연 갖고 싶다. 연 조립한 건가? 충분히 꽝 묶은 거.
놔봐. 잠깐만.
아빠 이거를 할 때 이걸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냥 혼자서 같이 뛰어야 돼.
같이 뛰어야 되는데 이거 원래. 그렇지.
좀 길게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길게 풀어야지. 길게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가봐.
가자.
그렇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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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렇지.
엄마, 이 아이가 좀 <laughs> 자신 있게 좀 말하는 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끌려가.
<laughs> 안 돼요.
<laughs>
그거를 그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달려, 달려. 성공! 달려, 달려. 안 돼. 조금 풀어, 풀어, 좀 풀러. 풀러봐, 좀 더 풀러봐. 좀 더 풀러봐. 어, 와, 와, 와. 됐다, 됐다. 더 달려. 좀만 더 달려. 좀만 더 달려. 안 돼, 달려. <laughs> 달려. 달려. 아! 어, 된다, 된다. 된다, 된다. 된다, 된다.
아저씨를 따라다니. 뭔가 약간 거대 나비가 아저씨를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.
어, 어. <laughs>
<laughs> 약간 나비가 아저씨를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.
어, 맞아.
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, 마치.
아, 웃겨. 어떡하냐, 어딨어?
어머니, 이제 가만히 있어가지고 날려보세요.
어. 어, 이제 날르는 것 같은데, 오빠?
약간, 떨어질 것 같은데?
우와, 우와. 어, 팽팽하게, 팽팽하게.
아빠, 그거, 아빠!
더 뛰어. 내려온다, 어떡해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
아, 그 불어요! 응! 불어, 불어!
오오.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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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 풀어, 풀어.
바람 불어!
오! 오, 이제 감 잡았어. 계속 달려. 달려, 달려. 달려.
파파파파 풀어. 풀러.
아빠 나 한번 해볼래.
더 풀러줘.
떨어진다. 잡아, 잡아.
팡팡팡.
올려, 올려.
팡.
탕탕인데.
그렇지, 뛰어. 그렇지.
오! 성공!
걸리다.
헤헤!